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에 회당에 있던 사람들도 놀라고 그 회당에 함께 있었던 귀신들도 놀라며 복종합니다. 예수님의 찾아오심은 그리고 말씀을 전하시며 사역하심은 새로운 세상을 오게 하고 시작하게 하시는 걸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이 서기관들의 교훈과도 다르고 이전에 들어왔던 교훈과도 다른 것은 그분의 말씀하심과 일하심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이지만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권위와 그분의 능력이 역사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를 때에 주님을 더 깊이 누리게 되고 우리에게 필요한 역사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문제가 있어도, 우리 앞에 심지어 귀신들이 있어도 주님의 말씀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잠잠하고 나오라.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함이 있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이 역사하기 원하는 나의 삶의 부분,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나 연약함, 어떤 그런 영역이 있나요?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오늘도 나의 삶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주님을 보게 하옵소서. 두 번째, 늘 주님의 권위에 순종하며 주님께서 이루시는 삶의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이민족의 교회들 가운데 지혜를 주시고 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